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뿔의 부피와 겉넓이를 공부하겠습니다. 이 뿔의 부피와 겉넓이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기둥의 부피와 겉넓이, 자, 이것의 연장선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난 시간 수업을 여러분께서 열심히 들으셨다면, 그리고 또 문제를 열심히 푸셨다면 이번 시간 공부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각 뿔의 부피와 겉넓이 보겠습니다. 먼저 각 뿔의 부피는요. 자, 딱 이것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뿔의 부피는요, 기둥 부피의 3분의 1입니다. 자, 다시 한번. 뿔의 부피는요, 기둥의 부피를 구해서 거기다가 3분의 1만 곱해주시면 된다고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복습입니다. 기둥의 부피, 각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이렇게 기둥의 부피를 구해서 거기다가 3분의 1만 곱해주시면 각 뿔의 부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 뿔의 겉넓이입니다. 자, 우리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했었죠? 맞습니다. 그렇지. 전개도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각 뿔의 겉넓이도 자, 전개도를 통해서 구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이런 이 사각뿔의 전개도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가 밑넓이, 자, 그리고 삼각형 4개가 옆넓이니까 밑넓이와 옆넓이를 더해 주시면은 이 각뿔의 겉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이 옆넓이는 자, 하나, 둘, 셋, 네 개 삼각형의 합인데 이게 다 합동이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옆넓이는 이 삼각형 한 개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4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원뿔의 부피와 겉넓이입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자, 원뿔의 부피도요, 원기둥, 기둥의 부피를 구해서 곱하기 3분의 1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각 뿔일 때처럼 원기둥의 부피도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거기에다가 3분의 1만 곱해주시면은 원뿔의 부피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원뿔의 겉넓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뿔의 겉넓이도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개도가 필요해요. 그렇죠? 자, 전개도에서, 자, 그럼 이 전개도에서, 자, 오른쪽 그림의 전개도에서, 자, 우리 여기서 조금 챙겨볼 게 있습니다.
이 원뿔의 전개도에서 밑넓이라는 것은 그렇죠, 이 원의 넓이인데, 자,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R입니다. R. 자, 이 반지름이 R이니까 이 반지름이 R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이 원의 둘레의 길이가 똑같은 거니까 이 부채꼴의 이 호의 길이가 2파이 R, 원의 둘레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밑넓이는 자, 이 원의 넓이니까 파이 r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이 부채꼴의 넓이가 옆넓이가 되는데, 자, 우리 옆넓이 잘 봅시다. 자, 다시 한번 공식 복습입니다. 자, 이런 부채꼴이 있습니다. 이런 부채꼴, 반지름이 R이고요. 이 호의 길이가 L일 때 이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했었죠? 부채꼴의 넓이, 그렇지, 2분의 1 R L이었었어요. 그죠? 자, 그럼 이 옆넓이는, 자, 반지름이 모선의 길이 L이 되는 것이고 이 호의 길이가 2파이 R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L 곱하기 2파이 R. 그래서 2, 2 약분되고 파이 R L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자, 이것을, 자, 선생님 여기다가 색칠을 하고, 자, 여기다가 색칠을 따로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것을 공식처럼 외우란 얘기가 아니고요. 아, 이 원뿔의 전개도에서 밑넓이는 얼마고 옆넓이는 이 부채꼴의 넓이인데 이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 건가? 이렇게 따로따로 우리가 머릿속에 정리를 해 두셔야 되는 것이지, 이것을 무슨 공식처럼 아, 원뿔의 겉넓이는 파이 r 제곱 플러스 파이 r l 이렇게 기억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뿔의 겉넓이도 전개도를 통해서 겉넓이를 구할 건데, 자, 이 겉넓이는 밑넓이, 원의 넓이와 옆넓이, 부채꼴의 넓이의 합으로 겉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 정사각뿔의 부피와 겉넓이를 차례로 구해보시오. 자, 1번 먼저 부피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부피, 뿔의 부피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3분의 1 곱하기 이 기둥의 부피. 기둥의 부피라는 것은 밑넓이. 자, 밑넓이가 이 밑면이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이니까 밑넓이는 10 곱하기 10. 그리고 높이가 이게 높이입니다. 이게 높이. 자, 높이는 12가 되겠습니다. 그죠? 곱하기 12. 자, 이것이 이 정사각뿔의 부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시켰더니 400이 되겠네요. 400 세제곱 센티미터 부피니까. 자, 두 번째 겉넓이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전개도가 필요합니다. 정사각뿔의 전개도는 밑면 정사각형에다가 똑같은 삼각형 이렇게 3개, 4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 길이가 10이고요. 자, 그리고 요 길이도 10, 요 길이도 10, 요 길이도 10이니까 자, 밑넓이는 얼마입니까? 10 곱하기 10 플러스, 자, 이번에는 이제 이 삼각형 넓이 한 개를 구할 거거든요. 자, 그림이 좀 작으니까 이 삼각형을 좀 떼내 볼게요. 자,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10cm고요. 자, 이 삼각형의 높이가 얼마일까요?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그림에서 보니까 요 삼각형이 이 삼각형인데, 자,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10cm고, 자, 이 길이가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높이가 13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넓이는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밑변 10 곱하기 13이고요. 자, 이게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똑같은 게 4개니까 곱하기 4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자, 요게 약분되고 2. 자, 그래서 100 더하기 10 곱하기 13 곱하기 2니까 260. 그래서 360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원뿔의 부피와 겉넓이입니다. 자, 먼저 부피부터 구하겠습니다. 원뿔이니까 일단 3분의 1 곱하기 해주고요. 밑넓이 반지름이 4cm인 원의 넓이니까 바로 구해볼까? 16파이 되겠습니다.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자, 그리고 곱하기 높이입니다. 높이가 3cm 되어 있으니까 3. 그래서 3분의 1과 3 약분돼서 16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겉넓이입니다. 겉넓이. 자, 이 겉넓이는, 자, 또 전개도가 필요합니다. 전개도. 자, 원뿔의 전개도는 이런 부채꼴과 원. 됐죠? 자, 이때 이 바닥에 있는 원의 반지름이 4가 되겠고요. 자, 이 길이가 모선, 이 길이가 5cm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곧 이 원의 둘레 길이니까 이 원의 둘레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의 둘레니까 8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제 겉넓이는 밑넓이, 반지름이 4인 원의 넓이니까 16파이.
플러스, 자, 이 옆넓이가 1인 부채꼴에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나와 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R 그리고 L 호의 길이, 그죠? 자, 그래서 약분시키면은 16파이 플러스 28, 그래서 36파이의 제곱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밑넓이가 27이고 부피가 45인 오각뿔입니다. 자, 이 오각뿔의 높이, 자, 이것을 우리 H라 그럴까요? 자, 그러면 이 오각뿔의 부피입니다. 부피. 부피는 일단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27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27 곱하기 높이를 H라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을 싹 곱한 것이 부피 45가 되니까, 자, 약분시키면 9. 그래서 9 곱하기 H가 45니까 H는 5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높이는 5cm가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정육면체를 세 꼭지점 AFC를 지나는 평면으로 이렇게 자를 때 생기는 삼각뿔, 자를 때 생기는 삼각뿔 B-AFC는, 자, 이 색칠된 부분, 자, 이 뿔을 B-AFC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것의 부피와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자, 그러면 이게 정육면체긴 한데 한 변의 길이가 문제에 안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한 변의 길이를 A라 그래 보겠습니다. A, 이것도 A입니다. 한 변의 길이를 A, 정육면체니까 이 높이도 A가 될 거라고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먼저 뭐부터 구해볼 거냐면은 삼각뿔 B-AFC. 자, 이것의 부피를 구해 봅시다. 자, 이것의 부피는요. 자, 일단 여러분 보세요. 요것을 밑면, 요 빗금친 부분을 밑면이라 그러면 결국 여기가 90도잖아요. 90도. 여기가 90도니까 요 길이가 뭐가 될까요? 그렇죠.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자, 밑넓이, 자, 이 빗금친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자, 이게 이 각이 90도니까, 자, 요 길이가 A, 요 길이가 A니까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A. 자, 그리고 곱하기 높이 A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도 A가 되니까요. 자, 다시 이 삼각뿔 B-AFC는 요 빗금친 삼각형을 밑면으로 하고 이 길이가 높이인 삼각뿔이니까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A, 그리고 높이도 결국은 A가 되니까 곱하기 A, 그래서 6분의 1 A 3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나머지 입체 도형의 부피는요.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뿔도 아니고 어떻게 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럼 나머지니까 이 전체 정육면체 부피에서 빼기 삼각뿔 BAFC의 부피를 빼주시면 나머지 입체 도형의 부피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전체 정육면체의 부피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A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 A3제곱이 되겠고요. 빼기, 자, 삼각뿔의 부피는 6분의 1 A3제곱. 그래서 6분의 5 A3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 이제 자, 끝났습니다. 이제 그러므로 이 두 도형의 부피의 비는요. 자, 삼각뿔의 부피가 6분의 1 A3제곱. 네. 자, 나머지 부분이 6분의 5 A3제곱이니까 비례식에서 A3제곱, A3제곱 약분시켜버리고 양변에 6을 곱해버렸더니 결국은 1대 5라는 간단한 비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1대 5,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자, 직각삼각형을 L을 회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 시킬 때에 생기는 입체 도형. 이 회전체입니다. 자, 우리 한번 회전시켜 봅시다. 회전시켜 보면 요런, 자, 일단 원 기둥이 나올 것이고요. 자, 이런 원 기둥인데, 자, 여기에 보면 속 가운데가 비어 있는, 가운데가 비어 있는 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입체 도형의 부피는요. 자, 우리가 작전을 이렇게 짧을까? 어떻게? 일단 요런 원기둥, 전체 원기둥. 자, 얘는 밑면의 반지름이 5가 되겠고 이 높이가 12인, 자, 이것의 부피에서 빼겠습니다. 자, 뒤집어져 있는 원뿔입니다. 요렇게. 자, 이 원뿔은 또 반지름이 똑같이 5cm가 될 것이고요. 높이가 똑같이 12cm. 그쵸? 자, 이 원뿔의 부피를 빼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입체 도형의 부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구해봅시다. 이 원기둥이니까 부피는 밑넓이 25파이 곱하기 높이 12. 자, 빼기, 자, 뿔입니다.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25파이 곱하기 높이 12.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25파이 곱하기 12, 25파이 곱하기 12 똑같은 것이 있으니까 25파이 곱하기 12를 딱 묶었더니 여기는 뭐가 남았습니까? 앞엔 1이 남았고요. 빼기 3분의 1.
자, 그래서 25파이 곱하기 12, 1 빼기 3분의 1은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여기 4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200파이의 부피니까 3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들어지는 원뿔의 겉넓이. 이 원뿔의 겉넓이는 결국은 이 부채꼴의 넓이와 이 원의 넓이 합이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먼저 이 원의 바닥에 있는 원의 자, 반지름이 필요합니다. 자, 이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 그럴까요? 자, 그럼 이 R은 요 호의 길이와 요 원의 둘레 길이가 같은 거니까, 자, 먼저 원의 둘레 길이가 2파이 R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 부채꼴 반지름의 길이가 6cm이고 중심각이 120도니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2파이 R, 그러니까 2 곱하기 6 곱하기 파이, 자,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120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360분의 120, 1, 3 약분됐고요. 자, 이렇게 2. 그래서 이것이 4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파이 R이 4파이니까 그러므로 R은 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반지름은 2cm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겉넓이 구하겠습니다. 자, 겉넓이는요, 밑넓이, 반지름이 2cm인 원의 넓이니까 4파이 플러스 옆넓이입니다. 자, 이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2cm인 이 원의 둘레 길이니까 4파이. 자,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4파이 플러스, 자, 약분시켰더니 12파이. 그래서 16파이 세제곱, 제곱입니다. 겉넓이니까 제곱입니다. 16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번 시간에 공부한 뿔의 부피와 겉넓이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둥의 부피와 겉넓이와 거의 똑같습니다. 내용이 딱 이것만 차이가 나는 거죠. 뿔의 부피는 각 뿔이 되건 원뿔이 되건 하여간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를 구해서 곱하기 3분의 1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 그리고 겉넓이는 기둥이건 뿔이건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좀 계산이 좀 까다로웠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산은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뭐라고요? 천천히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활기차게 화이팅해서 공부해 봅시다. 감사합니다.